저런 종북 친북주의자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고 하는 각오가 있는 애국 정치인들이 많고 애국 지사들이 많다는 거 분명히 아시고, 이렇게 떠드는 저 목소리가 시끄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도 저렇게 목소리를 높이는 정치인이 있구나 여러분 기억하시고, 아, 저 친구 얼굴이 저렇게 생겼구나, 목소리가 저렇게 생겼구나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나중에 스크린을 보시거나 또는 길거리를 만나시면 크게 인사 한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장의 힘이라는 거기 국민대회 연사로 구본철, 구본철.
제 이름은 구본철이고 성장의 힘입니다.
어, 맞구나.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구본철 그분이래.
대한민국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어, 그분이래. 구본철, 구본철, 구본철.
국회를 해산하고 문재인을 처단하고 우리 아이들이 어, 복도를 당했습니다.
아, 그 사람이 한 번 국회의원 했다만 전 국회의원이라고 나왔어.
취업을 했더니 신청을 했더니 엄마 아빠 취업을 했습니다.
맞다. 아, 어, 그분이네. 우리 광화문 문 열렸대요.
제가 제안한 창업이 다 받아들여졌습니다.
예, 예. 우리 걸로 거쳐왔어요. 아, 그래요? 예, 예.
투자금이 확정되었습니다.
광화문에 혁명당 가입했어요.
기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예, 예. 그럼 예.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거기 교회 다녀요.
대한민국은 또 다른 한강의 기적이 일어나고 제이의 기적의 나라, 구본철과 여러분이 바라는 바로 그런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사랑교회. 아,
우리가 우리 청년들, 우리 아들, 딸들이 기적을 통해서 이 땅에서 성공하는 그날이 될 때까지 여러분, 우리 아들, 딸이 성공하려면 우리가 선배들에게 도움을 받았듯이 여러분이 도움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선에 나온다 그랬어.
도움을 주기 위해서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아들, 딸들은 마지막으로 부모 세대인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 아들, 딸들은 지금 약간의 도움이 필요한데 바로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맞아, 목소리를 들으니까.
우리 아들, 딸들의 장래와 미래를 망치는 저 좌익분자들을 청산하는데 우리가 피를 흘리면 어떻고 땀을 흘리면 어떻고 돈을 쓰면 어떻습니까?
아니, 거기 국민대회에 아, 지금 얘기했대. 지금 이 말했대.
여러분, 그때까지 우리 아들, 딸들이 행복하다, 우리 엄마 아빠 고맙다, 자랑스럽다.
구본철.
그
나오게 멀리서 찍어요.